다질리언 차를 말하다 서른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스리랑카 이야기 오 회를 시작합니다. 위대한 두 명의 왕이 가꾸어왔던 안정된 왕국은 파라크라마바후가 사망한 후에 다시 기울기 시작합니다. 십삼 세기에 들어서부터는 스리랑카 북쪽 끝에 위치한 자프나 왕국이 자주 침입해 왔는데요. 거주민에 대한 약탈이 잦아지게 되었습니다. 그 횟수와 횡포가 심해지자 결국 주민들은 거주지를 포기하고 약탈을 피해서 남으로 남으로 거대한 이동의 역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약탈을 견디기 어려웠던 것은 왕실도 마찬가지여서 왕국의 수도도 이곳저곳 남쪽으로 이동을 반복했고, 포르투갈이 최초로 등장하는 십육 세기 초에는 코테를 수도로 하는 코테 왕국이 됩니다. 십육 세기 초에 코테 왕국은 너무나 나약했고 국민들이 세금 내기마저 거부하면서 재정마저 취약한 상태였습니다. 이런 때 늘 그렇듯이 각 지방마다 지역 호족들은 각자의 세력을 키워가고 있었습니다. 설상가상 천오백이십일 년 왕실에서 대형 사건이 발생했는데 그 모반의 주인공은 코테 왕국의 비자야바후 육 세 왕의 세 명의 아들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왕이 자신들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왕위를 양도할 거라는 불안감을 키워가다가 서로 결탁해서 외부인을 끌어들였는데 이들로 하여금 아버지인 왕을 제거하게 됩니다. 이 사건은 Spoiling of Vijayabahu라고 불리는데 이 일을 기점으로 싱할리 왕국은 여러 가지 격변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건 이후 코테 왕국은 세 조각으로 분리되어서 사건의 주역이었던 세 명의 왕자들이 나누어 다스리게 됩니다. 수도였던 코테 지역은 장남인 Bhuvanekabahu 칠 세가, 코테 남쪽의 라이가마 지역은 차남이었던 Pararajasingha가, 코테의 오른쪽 산간 지역 시타와카는 가장 어린 아들이었던 마야둔네가 통치하게 됩니다. 원래 가장 지리학이 뛰어났던 마야둔네는 지리적으로 가장 불리한 지역을 맡았음에도 불구하고 세계의 소왕국 가운데 가장 강한 세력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지역 주민들과 협조도 잘 이루어져서 단단해진 시타와카는 형이 통치하는 코테 왕국을 자주 침략하게 됩니다. 한편 장남인 Bhuvanekabahu 칠 세는 코테 왕국의 왕으로서 해안 지역에 상륙한 포르투칼 일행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왕은 나약한 성품인데다가 시타와카의 잦은 침략에 어려움을 느끼던 차에 포르투갈의 호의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왕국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군사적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포르투갈은 왕국을 돕겠다고는 하였으나 대신 한 가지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왕의 자손이었던 다마팔라가 포르투갈의 종교 카톨릭으로 개종을 하고 세례를 받아야 한다는 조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곧 다마팔라는 왕권의 후계자로 지명이 됩니다. 그러는 사이 포르투갈은 콜롬보 지역에 요새를 만들고 코테 왕으로부터 향신료 등 교역권도 허락받게 되었는데, 카톨릭으로 개종한 다마팔라가 왕이 되자 포르투갈은 카톨릭 교회를 세우고 그 안에 학교 시설을 병행 운영하면서 싱할리인들에게 카톨릭으로 개종을 강요함과 동시에 싱할리 왕국의 오랜 종교였던 불교와 승단은 강력한 탄압을 받게 됩니다. 불치사와 사찰의 수입은 카톨릭 교단이 가로채버렸고 어떤 불교 의식도 강력한 탄압을 받게 되어서 진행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노란색 가사를 입었다는 것만으로도 처단되는 승려들도 있었습니다. 포르투갈의 카톨릭 개종 압력은 지나치게 강압적 방법으로 이루어졌고 스리랑카 주민들은 외형적으로 불교 생활을 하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때문에 외견상 개종하되 마음속으론 계속해서 불교도인 어, 주민들이 많았었다고 합니다. 천오백육십오 년에는 시타와카 왕국의 마야둔네와 그의 아들 라자싱하 일 세가 코테 왕국을 침략하게 됩니다. 당시 코테왕 다마팔라는 포르투갈의 도움으로 콜롬보로 피신하는 데 성공했지만 코테 왕국의 대다수 지역은 시타와카에 의해서 합병되어 버렸습니다. 그대로 승승장구할 것 같았던 시타와카는 내부 모반 사건으로 천오백구십사 년에 몰락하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코테는 잃어버렸던 땅을 되찾게 되기는 했지만 통치력이, 통치력이 부족했던 다마팔라 왕은 코테 왕국을 통째로 포르투갈에 양도해버립니다. 이렇게 코테 왕국은 역사에서 영원히 사라지게 됐습니다. 미약하지만 싱할리족의 주류 왕국이었던 코테는 허망하게 문을 닫았지만 싱할리 왕국의 역사는 그 후에 다른 쪽에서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시간 스리랑카 얘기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